네, 안녕하세요. 태초농장입니다. 오늘은 11월 9일이고요. 날씨가 야간에는 굉장히 좀 춥고 거의 이제 10도 이하로 내려가서, 그래도 낮에는 지금 이렇게 햇빛이 쬐고 이러면은 이제 기온이 다시 하우스다 보니까 좀 더 이제 상승하는 경향이 있고요. 지금 저희 고추 상태는 보신 것처럼 이제 거의 이제 좀 많이 붉어지고 있고요. 지금 그동안은 계속 이제 수확을 해가면서 지금 했다면 이제 지금은 거의 이제 수확은 멈춘 상태고요. 저희한테 주문을 해주셨던 분들한테 다 이제 배송이 끝났고, 10월 달에 거의 이제 모든 배송이 끝났고, 이제는 이제 저희 집 사용할 고추들 그런 게 조금 남아 있어 가지고, 굳이 지금은 이제 급하게 수확을 해야 될 시기는 아니라서 최대한 지금 이제 몰아서 하려고 좀 기다리고 있는데, 조금 익는 속도가 확실히 조금 늦은 감이 있고요. 성장이 예전처럼 이렇게 저희가 이제 처음에 이제 1차분 수확이 끝나고 나서 2차 이제 꽃이 피고 이제 열매가 달렸을 때 이제 9월 초죠. 이제 그때처럼 이렇게 쏙쏙 크지는 않는데, 그래도 아직도, 제가 지금 양분은 주고 있지는 그 비료는 주고 있지 않지만 물은 계속해서 이제 주고 있기 때문에, 조금씩은 크고 있고요. 걷어보면, 많이 달려 있고, 이제 진짜 이제 끝고추처럼 이제 크기가 이제 조금 제한적이고요. 9월 달에 이제 달렸던 건 이런 것들이 조금 이렇게 큰 애들이 좀 많이 보였다면, 이런 거, 지금은 이제 이런 애들은 조금 보기 힘들고, 대부분 사이즈들이 이만한 사이즈들이 많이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실질적으로 조금 이제 말 그대로 12월 늦게까지 끌고 가면은 지금 꽃 피는 애들도 수확할 수도 있겠지만은, 솔직히 이제 올해 제가 그럴 계획까지는 없고요. 우선은 이제 저희 집에서 뭘 이제 고추까지 수확이 되면은 어느 정도 저도 이제 밭을 이제 마무리하는 단계로 들어갈 것 같아요. 지금 11월 9일인데도 충분히 고추 나무 상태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아요. 지금 아무래도 이제 기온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렇게 막 이렇게 무게나 이제 고추 무게나 이런 것 때문에 처지면서 유인을 안 해주다 보니까 이렇게 꺾이는 애들도 조금씩 나오고, 특히 이렇게 막 쳐져 가지고 주저앉는, 나무들이 조금 주저앉는 경향들이 있어 가지고 지금 그것 때문에 좀 익는데도 조금 문제가 생기는 것 같고요. 이쪽도 상당히 키가 높았었는데 지금 다들 주저앉아 가지고 막 꺾이고 막 지금은 조금 그런 상태고요. 막 그래도 뭐 지금 달린 것들이 익는 데는 큰 문제는 없는 것 같고, 이런 식으로 지금 고추가 이제 많이 달려 있긴 한데, 뭐 이 시조 이런 거는 이제 끌고 가면은 뭐 끝까지 끌고 가면은 뭐 익는 거야 는 다 익힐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저희는 이제 하우스니까, 하우스라서 뭐 일반적으로 이제 우리가 고추 정식할 때 뭐 15도 이제 지온이 15도 이하가 되면은 이제 그 뿌리가 잘 안 내린다고 하지만, 실질적으로 지금은 뿌리가 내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거의 고추가 다 성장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렇게 온도가 조금 낮더라도 영하권이 아닌 이상은 고추 나무가 죽지는 않는 것 같아요. 뭐 그래서 뭐 제가 뭐 물이나 양분을 주면 그래도 한낮에는 뭐 기온이 여기 하우스다 보니까 꽤 올라가기 때문에 양분을 이제 빨아들이고 이제 이런 시간이 조금 부족해서 이제 그 성장 자체가 조금 더딘 것 뿐이지, 뭐 꽃을 피우고 과를 다는데도 다는 것까지는 문제없이 진행이 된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예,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